좌표 쓰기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엔코어에서는 등록해서 좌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매번 선택하는 것보다도 한번 등록해서 사용하는 게 편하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등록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만약 이게 이제 와이어 홀이라고 하면은 와이어 홀을 1번 레이어로 일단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코어 핀이라고 하면 코어 핀을 4번 레이어로 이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여기서 명칭 추가를 누르시고 개체를 선택합니다. 그 다음에 명칭은 이거는 와이어로 하겠다. 그러면 와이어라고 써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기호를 W부터 번호를 나가겠다. 레이어를 선택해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은 이 밑에 이제 와이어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거를 코어 핀으로 하겠다. 그러면 코어 핀 이렇게 하나를 등록하시고 이거를 기호를 P로 하겠다. 이렇게 해서 등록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. 등록 추가한 다음에는 이렇게 창을 이 탭을 닫으시면 됩니다. 지금 밀핀이라든지 다른 거는 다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등록해 놓으면은 그 이후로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원판 도면인데 그 조립도에 있는 밀핀도 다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엔코어 기능, 밀핀 그리는 기능 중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 원판 정리 기능이 있습니다. 이걸 실행하면은 실질적으로 원판이기 때문에 이 안에 밀핀은 없어지고 이 니가시 파이가 실선으로 되게 됩니다. 마찬가지 사각 밀핀 같은 경우도 이제 이 부분이 안쪽 밀핀은 없어지고 니가시 된 파이가 정파이, 실선 파이로 그려집니다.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원판 정리를 해놓고 범위를 이렇게 긁으면은 이제 니가시 된 게 이제 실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원판이기 때문에 이 카운터 자리는 삭제하겠습니다. 여기서 레이어로 이렇게 off를 시키고 뒤로 가서 필요 없는 부분을 삭제를 하겠습니다.
이 상태에서 좌표를 기입을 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 한 번에 여러 종류를 좌표를 쓸 수가 있습니다. 밀핀하고 탭하고 배면 볼트 홀이다. 그 다음에 아까 했듯이 여기서 와이어라든지 코어핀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 있다면 이거 한 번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정렬 기준입니다. 여기서 마이너스 X 방향으로부터 이렇게 순번을 나가겠다. 여기는 도표를 무슨 색상으로 하겠느냐, 그 색상을 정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문자 크기는 3mm로 되어 있고 도표에다는 3mm 그대로 B를 1로 쓸 경우 3mm로 써집니다. 그 다음에 기호 문자는 0.8로 좀 작게 썼습니다. 여기서 0.7로 한다면은 2.1mm 정도로 좀 작게 써집니다. 그 다음에 기호 문자를 이 중심 안에 쓰겠느냐 아니면은 우측 상단에 쓰겠느냐, 그걸 선택하는 옵션입니다. 여기서 그 다음에 선택된 순서로 표시는 밀핀을 사용자가 선택해서 그 순서대로 번호를 기입하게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여기서는 일단 그냥 드래그해서 좌표 정렬 기능으로 해보겠습니다. 삽입점을 입력하고 표기 개체를 선택을 합니다. 이렇게 한 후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선택된 개체들이 나옵니다. 여기서도 쓰고 싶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해제하시면 써지지 않게 됩니다. 여기서 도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밀핀이, 그 다음에 2단 밀핀, 사각 밀핀, 와이어, 코어핀, 그 다음에 배면 볼트홀, 탭, 이렇게 다 좌표가 기입되었습니다. 엔코어에서는 2단 밀핀이라든지 사각 밀핀을 어떻게 하냐면은 엔코어 기능으로 그렸다면 이 안에 속성이 들어가기 때문에 프로그램에서 사각 밀핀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이런 경우에 밀핀이 나중에라도 수정해 가지고 추가가 되는 경우가 있다면은 이렇게 만약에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.
카피로 해서 이렇게 두 개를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밀핀 번호가 28까지 나갔는데 지금 19번부터 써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밀핀을 선택을 하시고 기준좌표하고 그 다음에 개체를 이렇게 두 개만 선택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19번부터 번호를 카운팅 하겠다. 19라고 이렇게 입력하시고 도표 그리기를 하시면은 19하고 20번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. 지금 이쪽에 그린 거는 등록해서 쓰는 밀핀이고요. 또 다른 밀핀 좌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서클을 몇 개 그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 놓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어떠한 레이어로 구분해 놓은 게 좋습니다. 만약에 1번 레이어로 이렇게 했고 여기는 2번 레이어로 이렇게 구분을 해 놨다면은 이 구멍과 이 구멍이 서로 뭐 다른 종류라고 하면은 이렇게 구분해서 먼저 구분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밀핀 쓰기 두 번째 기능입니다. 여기서 기준 개체를 빨간색으로 선택하고 이 레이어를 1번 레이어인 것만 잡겠다. 표기 개체를 이렇게 긁어주면은 여기서 이제 빨간색인 게 이제 5개가 잡혔다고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0, 0점을 선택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뭘로 하겠느냐, 밀핀 좌표로 하겠느냐, 뭐 코어핀으로 하겠느냐, 그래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만약에 코어 핀 좌표면 코어핀 좌표라고 해주시고, 기호를 몇 버튼 어떤 걸로 나가겠느냐, 지금 C로 지금 되어 있으니까 그냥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작성을 해보면은 지금 이것 같은 경우는 0, 0점이 정확히 찍혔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 선까지 지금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코어 좌표가 이렇게 작성이 됐고, 여기서 다시 한번 기준 개체를 노란색으로 해서 이게 표기 개체를 이렇게 잡고 난 다음에 0,0을 잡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밀핀 좌표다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면은 이렇게 밀핀 좌표가 써지게 됩니다. 여기서 이게 쓰고 난 다음에는 00를 점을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지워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좌표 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